가성비 면도기, 바리깡, 스마트워치 리뷰 영상입니다. USB 충전 방식의 휴대용 제품들을 소개합니다. 5위입니다. VOGUERS 남성용 자동 면도기로 부드럽고 깔끔한 면도를 경험하세요. USB 충전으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며 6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사이트에서 확인해보세요. 4위입니다. 놀라운 혜택, KIBOER 가정용 바리깡으로 멋진 스타일을 완성하세요. 남성 이발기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세라믹 칼날과 USB 충전식으로 편리함까지 갖췄어요. 지금 바로 52% 할인가로 득템하세요. 3위입니다. VGR V-390 남성 미니 전기면도기는 여행, 출장, 차량에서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블랙 색상으로 세련됨을 더하며 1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합리적인 가격에 뛰어난 면도 경험을 선사합니다. 2위입니다. ZOZOFO 휴대용 미니 면도기가 놀라운 가격으로 강력한 모터와 완벽 방수 기능으로 더욱 편리하게 Type-C 급속 충전과 선물 포장으로 소중한 분께 선물하기에도 좋아요. 지금 바로 60% 할인 혜택을 누리세요. 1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의 MELANDA 스마트워치를 만나보세요. 37,900원의 스포츠 활동과 건강관리를 돕는 완벽한 파트너가 되어줍니다. IP68 방수 기능으로 안심하고 사용하며 블루투스 통화 기능으로